이천이십일 카카오 인턴십 코딩 문제 중에서 일 번 문제인 숫자 문자열과 영단어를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설명을 보시면 어, 숫자를 이렇게 일부 숫자를 영단어로 바꿀 수가 있는데, 지금 문제에서는 오른쪽과 같은 문자열 입력을 받았을 때 원래 숫자를 이제 반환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제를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일부 숫자가 영단어 일, 이, 삼, 사 이렇게 주어진 문자를 받았다고 했을 때 지금 이 영단어에 해당하는 거 일은 이제 일이겠죠. 그래서 일로 바꿔주고 사는 그대로 사로 쓰고 칠은 칠이니까 칠로 바꿔주고 팔은 이제 팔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문자를 만든 다음에 최종적으로 저희가 반환해야 되는 것은 이제 정수형 타입이기 때문에 이제 라이브러리에서 제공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이 문자를 일사칠팔로 이루어진 문자를 정수형으로 바꾼 다음에 이제 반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원래 숫자로만 이, 이루어진 문자라고 하면 어, 변환되는 거 없이 그냥 일, 이, 삼 이 문자를 바로 정수로 반환, 변환한 다음에 이제 반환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영단어로 이루어진 그 배열을 정의를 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변환을 쉽게 하기 위해서 워드라는 이름의 자, 배열을 먼저 정의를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인덱스 영에 제로, 인덱스 일에 일, 인덱스 이에 이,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로부터 나인까지 정의를 할 건데요. 자, 이렇게 정의를 해둠으로써 이 영단을 찾았을 때 그거에 해당하는 그 인덱스 값이 곧 그 숫자 값이겠죠. 자, 이렇게 편하게 저희가 변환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럼 저희가 이제 먼저 입력으로 받은 이 스트링 값을 이 숫자로 이루어진 이제 문자를 저장하기 위해서 어, 변수를 먼저 정의를 해볼 건데, 자, 스트링 타입으로 해도 되겠지만 지금 자바에서 스트링은 immutable 타입이라고 해서 이 저희가 string concatenation을 하게 되면 매번 새로운 그 스트링 객체가 생성되기 때문에 자, 이럴 경우에는 보통 저희가 mutable 클래스인 StringBuilder를 사용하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StringBuilder를 사용을 할게요.
자, 제가 입력으로 주어진 이 string 인덱스 영부터 계속 이제 확인해 나갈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제 포지션 진행하는 거는 저희가 공란으로 두었는데, 자, 그 이유는 이제 숫자로 이루어진 경우에는 그냥 하나만 진행하면 되지만, 자, 이렇게 영 단어로 이루어진 경우에는 하나가 아니라 이 단어 길이만큼 이동을 해야 되죠. 자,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조건문으로 분리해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이제 진행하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공란으로 둔 거예요. 자, 여기가 숫자라고 하면, 숫자라고 하면, 자, 저희가 아스키 코드 값을 몰라도 돼요. 아스키 코드 값을 몰라, 모르고 대신에 이제 영부터 구까지 차례대로 증가하는 값으로 이제 아스키 코드 값이 매핑되어 있다는 것만 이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 이상이고 구 이하라고 하면 이제 숫자로 이루어진 위치란 얘기죠. 자, 이 경우에는 string builder에 이 캐릭터 하나만 이제 append 하면 되겠죠. 캐릭터 하나 append 하면 되고 포지션은 이제 하나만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경우는 이제 영 단어란 얘기죠. 자, 영 단어이기 때문에 이 중에 어떤 거에 해당하는지 자, 저희가 하나씩 확인해 봐야 되기 때문에 자, index variable i를 영부터 구까지 진행을 해보면 되겠죠. 자, starts with라는 그 method를 이용해서 지금 이 영 단어 이 위치에서, 현재 위치에서 이 단어 시작하는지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영부터 시작하니까 제로에 해당한다고 하면 이게 true가 될 거고 그 인덱스 i에 해당하는 그 영이 그 숫자가 되는 거죠. 자, 만약에 일하고 매핑 된다고 하면 이 i가 곧 그 숫자 값이고요. 자, 그래서 이게 true란 얘기는 true란 얘기는 저희가 일단 캐릭터로 형변환을 해야 되고, 이 아스키 값은 정확히 모르셔도 되고 이 영부터 하나씩 증가하는 값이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그럼 영이면 이게 하나도 증가시키지 않으니까 그냥 영이 append 될 거고, 이게 일이라고 하면 일을 더했으니까 캐릭터 일에, 일에 해당하는 아스키 코드 값이겠죠. 자, 그걸 캐릭터로 변환해서 또 append 하면 되고, 이면 이제 이로 바뀌겠죠. 문자 이로 바뀌어서 append 될 거고. 자, 그런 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한 아스키 코드 값은 모르더라도 이 영, 일, 이, 삼, 사 순으로 이 아스키 코드 값이 하나씩 증가한다는 거는 이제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포지션은 이 영단어 길이만큼 진행하면 되잖아요. 자, 그래서 제로일 때는 네 개만큼 진행할 거고, 원일 때는 세 개만큼 진행할 거고, 그 단어 길이에 맞게 이제 진행해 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저희가 이 단어 찾았다고 하면 더 이상 이 나머지 단어를 확인해 보는 건 무의미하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브레이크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for문이 끝나고 나면 이 string builder 에스비에는 이 숫자로만 이루어진 이제 문자열이 있을 거고, 그 문자열을 어, 저희가 이제 그 정수형, 정수형으로 바꿔서 반환해 줘야 되죠. 자, string builder는 이제 to string으로 하게 되면 이제 string 타입으로 그 최종 결과값을 이제 반환해 주잖아요. 자, 그럼 저희가 이거를 integer 클래스에 parse int를 통해서 정수형으로 변환할 수가 있겠죠. 이 정수형 그 값이 이제 문제에서 요구하는 어, 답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구현이 끝났고요. 구현이 잘 됐는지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모두 성공했고 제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모두 통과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